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유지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속도는 1.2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오늘의 주제는 테더 이대로 괜찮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소 부족한 시간 안에 준비를 좀 하다 보니까 좀 누락되거나 빠진 내용은 댓글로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고, 본인의 개인적인 생각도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테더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고요. 스테이블 coin 내용이 주류이다, 요렇게도 볼 수도 있겠죠. 테더는 스테이블 coin 기반입니다. 그래서 테더를 갖고 있으면 1달러에 상당하는 가치의 예치금을 뒷받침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옛날에는 1대1을 많이 비중을 그렇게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지금 많이 퇴색됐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1달러에 준하는 가치인 거지 1달러를 보증한다 라는 의미로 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테더는 누가 만드냐? 비트파이넥스 부분입니다. 그래서 홍콩 쪽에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쭉쭉쭉 보게 되면은 논란을 피해갈 수가 없는데, 예치한 달러보다 테더를 많이 발행했다라는 이 논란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언제 논란이 있었냐? 2017년도 때 논란이 생겨버렸어요. 보게 되면은 쭉쭉쭉 보면, 자, 요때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9월 달에 코인의 발행량이 4억 2천여만 개로 확인이 되었는데, 이게 문제가 11월, 12월 한 달 사이에 19억이라는 대량의 테더가 발행이 됩니다. 그래서 요때까지 맞았는데 이 정도씩이나 늘어나니까 야, 한번 까보자 했는데 공개하지 않았죠. 그러면서 요때 청문회가 생기고 소송이 시장에 나오고 시장 조작에 대한 보고서가 나오면서 여러 가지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을 갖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거부권 행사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사람들이 어떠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을 했냐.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에 대한 의심이나 정황 같은 걸 포착을 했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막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야, 이때 당시에 불장이었는데 너희가 그만큼 담보 비율이 그게 돼? 너희 1대1이라면서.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게 힘들 것 같은데? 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거에 따라서 이제 예금 내역 확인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예금 내역 검토, 충분한 달러 보유했는지 좀 볼 필요성이 있는데, 자금 출처가 공개되지 않아서 이게 좀 냄새가 난다. 그래서 이때 은행과 그리고 해당에 있는 회계 감사를 써줬던 보고서들이 좀 신뢰가 안 가요. 왜냐하면 대형 또 회계 감사, 회계 쪽을 또 선택을 하지 않았고, 은행 쪽도 어떻게 보면은 테더 대표와 은행사와에 대한 관계가 또 재밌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신뢰도가 쌓이지 않는 그런 좀 재미난 부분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2020년도 12월 4일 날 미국에서 발의된 논란의 스테이블 coin 규제법이 진행이 되는데, 테더가 과거에 잘 방어를 해줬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앞으로 그렇게 계속 방어를 했다라고 해서 충분히 이걸 이겨낸다라고 저는 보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대형 로펌으로만 앞세웠기 때문에 이게 여기에서도 읽어보시면 테더가 이름 없는 법무법인의 잔고를 분석해 보고서를 써달라고 의뢰하지 않았다. 로펌의 이름을 들어간 3명은 모두 연방 판사 출신이고 그 가운데 한 명이 FBI 국장에 지낸 루이스 프리이다. 그리고 또 다른 대표 변호사인 유진은 판사 출신으로 테더가 돈 맡겨둔 은행의 고문이기도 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드를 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가장 비싼 애를 써서 인맥으로 조져버리는, 선배라고 해서 조져버리는 그런 형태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확실히 잔고를 좀 보여주겠다. 왜냐면 이거를 이제 소송을 준비했었을 때 이거를 해명할 수 있는 자료를 또 만들기 위해서 이런 것도 좀 우리한테 공개해주면 안 될까 했는데 그것 또한 테더가 안 된다라고 해서 보여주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때 당시에도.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냄새가 많이 나기도 했었죠. 그래서 나중에 이게 계속 했었을 때는 어떻게 해서든 반대 세력은 이 테더를 무너뜨리려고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왜 이 시점에 제가 이거를 준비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2017년도 때처럼 테더가 급격하게 또 늘어나게 되면 지금 봐보세요. 시총이 크잖아요. 크기 때문에 또 딴지를 걸 수 있다는 거예요. 급격하게 또 늘어나면 야, 한번 보자. 한번 보여줘. 안 보여줘? 또 소송 건다? 또 시작. 그러면 또 시장이 또 놀라겠죠. 그러니까 그런 게 또 반복이 될까 봐 저는 좀 싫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규제법을 만들어서 너희 시장 이제 건강하게 만들어 줄 거니까 이런 거 좀 따라라 라는 걸 만들어 놓은 곳이죠. 그래서 은행 서비스에 대한 접근이 힘들거나 영세한 사업체의 엄청난 혁신, 핀테크 기업들의 주대로 해왔다. 암호화폐 핀테크, 블록체인 업체, 연준과 예금보험공사의 규제 및 감독을 받도록 부담을 지우는 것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 공평하고 포용적인 결제 시스템 혁신을 지원한다라는 목표와 상충한다 라고 해서 서클 CEO가 이런 이야기를 했죠. 서클 CEO는 USDC를 갖고 있는 또 쪽에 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쪽을 보게 되면은 또 재미난 부분은 테더가 했던 거에 대한 내용문이 거의 다 들어갔어요. 네, 여기 보시면 스테이블 예치금이 무엇인지, 발행자의 대상이 어떤 의무를 지니고 있는지, 막 생겨난 신생사업의 규제와 과제는 무엇인지 의문을 제기한다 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런 걸 계속 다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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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진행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테더는 애매한 위치가 있고 이게 은행과에 대한 손을 잡고 뻗어나갈 것인지 아니면 다른 매개체로 내가 그만큼 신뢰에 대한 보증을 다시 또 보여줄 것인지 이게 상당히 중요할 것이다. 올해에도 그만큼 많이 급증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또 이거에 따른 논란의 여지는 계속 이어나갈 것이다. 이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보게 되면 USDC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나마 경쟁이 됐던 게 트루 USD와 USDC가 있었는데 트루 USD는 마탱이가 가버렸고 오히려 이제 남았던 거는 USDC인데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USDC의 특징은 1대1 고정입니다. 예, 달러 무조건 보증을 해줘요. 그러니까 테더와 차이점은 비슷한 가치를 해주는 거지만 얘네는 확실하게 1대1 비중을 주장을 해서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뒷받침이 있던 곳은 코인베이스, 서클. 근데 서클의 위에는 골드만삭스가 있죠. 그래서 그 차이가 좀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시게 되면 서클, 골드만삭스의 자회사라고 되어져 있죠. 그리고 대표는 제러미 알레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골드만삭스가 투자한 블록체인 스타트업 서클은 OTC 누적 거래량이 27조 원을 넘어선 기업이고 2018년도 600개 이상의 거래원과 36종의 암호화폐에 대한 1만 건을 넘는 장외거래 서클 플랫폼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미국, 유럽, 중동, 아시아의 세계 수천억의 기관 파트너를 확보한 곳이라고 되어져 있죠. 그만큼 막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테더와 좀 대항력이 되는 coin 중에 하나이고요. 이때 당시에도 이런 이야기를 했던 이유가 무엇일 것 같습니까? 나는 당당하다라는 거죠. 어떠한 규제가 나와도 우리는 잘 지켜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하든 말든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총 추이도 옛날에는 트루와 좀 비슷한 위치에서 좀 놀다가 지금은 좀 다르죠. 오히려 제일 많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올라왔던 이유는 미국이 coin에 관심도가 높았고 코인베이스 쪽도 상당히 많이 성장을 보여줬고 IPO까지 한다라고 했으니 뭐 말 다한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는 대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코인베이스가 IPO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USDC가 더 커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서로 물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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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관계에서 그나마 USDC 깔끔하고 코인베이스 깔끔한 규제를 잘 지켜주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스테이블 coin에 대한 순위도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져 있다. 그래서 오히려 테더를 좀 찍어 누르고 USDC를 키움으로써 시장을 진짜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플랜도 존재한다라는 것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USDC 기반에 있는 스테이블 coin 쪽에 발행된 그런 쪽을 좀 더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이유가 그런 거고요. 예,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지원되는 거래소 보게 되면 OK, 폴로, 쿠코인 뭐 요런 데가 있어요. 뭐 지금은 이게 과거 데이터이지만 지금은 좀 더 늘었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보셨으면 좋겠고, 또한 서클이 여기에서도 보시다시피 비트메인 서클에 1억 달러를 전략적으로 투자를 했다라는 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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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제 VC도 많이 들어갔고 해당의 큰 손에 있는 암호화폐에 좀 이름 있는 인물급들도 여기에 대거 많이 참여를 했고, 그러니 언제든지 바뀔 수도 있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테더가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만 테더가 여기에서 말 그대로 조금 제정신을 차려가지고 오히려 정말 투명하게 운영할 수도 있고, 오히려 은행 연합 체계를 또 제휴를 맺어서 또 살아남는 구도가 생길 수도 있는 가능성도 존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 측면을 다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예. 내려가든지 아니면 살려고 하면 무언가를 좀 행동을 옮기겠죠. 그래서 알고랜드가 골드만삭스 투자사 서클과 또 협업했다라고 하니까 요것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으로 골드만삭스가 요새는 재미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금과 공존이 가능하다. 요새 USDC에 대한 실적이 좋으니까 좀 많이 옛날에는 안 된다, 안 클 것이다, 힘들 것이다 이런 <laughs> 이야기가 좀 많이 있었는데 요새 입장을 좀 바꿨어요. 예, 되게 재밌죠. 예, 코인베이스 IPO도 한다라고 하고 뭐 분위기가 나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서클이 솔라나 기반의 USDC coin을 또 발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많은 성장을 또 보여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작년에 최고로 스테이블 coin 성장이 테더도 많이 컸지만 USDC가 너무 컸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매번 이야기를 했지만 그만큼 미국 쪽 위주로 엄청나게 성장을 많이 보여주었다라고 보는 게 바람직할 것 같아요. 이 말의 의미는 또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냐면요. 그만큼 미국 정부가 암호화폐에 있어서 개입을 많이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것을 계속 규제화, 그리고 우리 쪽으로 제도권을 만들기 위한 판을 짜줄 수밖에 없다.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미국에서 암호화폐 투자 부분이 대한민국 인구만큼 어느 정도 해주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이거를 함부로 건들기가 어렵습니다. 이제는 대규모 유저가 많이 coin 거래를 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입장이 좀 다르다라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또한 요새 골드만삭스 또한 열심히 이 금융 생태계에서 살아남고자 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보게 되면 조용하게 하고 있는 거죠. 블록체인 부분 새 부사장 물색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작년에 그렇게 물색을 하고 있고요. 신임 부사장은 디지털 자산팀에 합류를 해서 DLT 기술, 블록체인에 대한 수행을 한다라고 되어져 있죠. 그것도 향후 5년, 10년 안에 블록체인 기반으로 무언가를 실적을 쌓기 위한 행동을 옮기고 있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봐보세요. IPO 누가 한다라고 했습니까? IPO 하려면 주관사를 선정을 해야 되겠죠. IPO 누구? 골드만삭스 부분에 있어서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윈윈이라는 거죠. USDC를 하면서 달러 예치비 부분을 이렇게 하면 당연히 코인베이스가 성장한 만큼 여기에 대한 담보 예치금이 있으니 골드만삭스는 당연히 그 담보 예치금 가지고 또 이자 놀이를 하겠죠. 그 이자 놀이로 인해서 또 그거에 따라서 수익성이 상당히 더 좋아질 것이고 많은 돈으로 여러 가지에 대한 수익성, 그러니까 그 돈, 그거 가지고 이자 농사를 더 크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있고, 이제 자체적으로 custody 부분을 가지고도 무언가를 또 만들어낼 수 있을 만한 현금성에 대한 그만큼 자원이 풍부해지기 때문에 이런 측면을 보게 되면 상당히 나쁘지 않는 모델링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뭐 USDC stable coin과 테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드렸던 측면이 있겠고요. 올해 테더에 대한 공격 분명히 한 번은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번에 규제법이 만들어지면서 테더가 어떤 행동으로 착하게 마음을 바뀔지, 아니면 나쁜 마음을 가질지, 아니면 또 애매한 표정이 나오면서 또 시장에 또 어떻게 보면 선물 베팅자들에게 또 숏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의 있는 횟수를 많이 만들어주는 제공자가 될 것인지를 볼 필요성이 있겠고요. 여기서 이제 주요 포인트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더에 대한 악재는 담보예치금 부분에 대한 내용 부분이 깔끔해지는지를 checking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시장에 있어서 테더를 발행하는 시점에 있어서 너무 말도 안 되게 너무 많이 나왔을 때는 그때는 역발상으로 그게 마지막 끝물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점도 역으로 좀 알고 계셔야 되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 2017년도 때 그런 측면으로 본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그렇게도 또 생각을 해보았어요. 그리고 반대로 USDC에 대한 성장이 테더를 앞질를 것이냐에 대한 뒷배경을 보게 되면은 좀 다르다. 이쪽은 완벽한 규제 부분을 준수하면서 달려오고 있기 때문에 테더와에 대한 입장은 좀 다르기 때문에 테더를 제끼면 정말 시장이 좋아질 것이고, 그러면서 그쪽에 따른 USDC 연합체계 쪽에 대한 연결된 코인들은 또 다른 평가를 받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가 IPO를 했었을 때 USDC stable coin도 같이 성장을 하겠지만 오히려 코인베이스 안에 들고 있는 라이트코인도 같이 성장을 해줄 것으로 보여지고, 그 안에 그 다음으로 많은 거래량을 또 선사해주는 코인과 코인베이스에 대한 관계도도 분명히 서로서로 윈윈 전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조금은 긍정적으로 좀 해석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인베이스에 대한 이슈 그리고 IPO까지 올해 할 것인지 좀 보셨으면 좋겠고, USDC 좀 눈치껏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서클과 골드만삭스 어떤 올해 상반기에 어떤 행동을 나오는지 좀 유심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점, 올해의 문제점을 제기할 수 있는 거, 그리고 USDC가 그만큼 많은 성장 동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리고 미국의 USDC 쪽도 많이 발행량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시점 또한 똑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높인다라는 거는 그만큼 과하게 들어간 만큼 과하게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좀 많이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약간은 좀 정리가 애매하게 끝난 시점이 좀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저도. 그러니까 조금만 더 시간적 여력이 있었으면 여기에서 좀 살을 더 붙여가지고 뭐 했었을 건데 저도 약간 좀 애매하게 끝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은 듭니다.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이 부족한 부분은 여러분들에 대한 댓글로 좀 채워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